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소와 양을 취하고 있다. 그리고 그는 아비멜렉에게 주고 있다. 브엘세바는 아비멜렉의 땅입니다. 아브라함이 남으로 내려가 아, 아비멜렉의 배려로 아브라함의 눈에 보기 좋은 곳을 택하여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이 브엘세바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소유라고 하기는 곤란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의 소와 양을 취하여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소와 양을 받았습니다. 계약은 성사된 것입니다. 이십팔 절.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일곱 새끼 암양을 따로 분리하여 똑바로 서게 세 개 하였다. 네, 세 개 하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숫자를 세 개 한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지금 계약이 끝났어요. 그 소와 양을 주고 그 값을 치렀어요. 근데 다시 또 이, 이 새끼 암양, 암양 일곱 마리를 별도로 구분해가지고 지금 다시 이 아비멜렉이 세 개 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일곱 새끼 암양들을 따로 구분하여 아비멜렉에 계수하게 했습니다. 왜 암양 일곱 마리를 따로 구분하여 아비멜렉에 계수하게 했을까요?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누이라 속인 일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 또한 이 일을 기억할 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눈에 좋은 땅 그랄로 행할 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소와 양과 노비를 취하여 주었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은 일천을 준 것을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속에서 온전한 수 일천과 하나님의 완전한 수 일곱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완전한 수 일곱 암양 새끼를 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이 세상에서 완전한 수는 일천이고 하나님 앞에 완전한 수는 일곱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생각을 해본 겁니다. 제 말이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맞다 그런 이야기 아닙니다. 아, 그렇구나. 이 계약을 완전히 끝내는 거구나. 근데 여러분 뭐 아시다시피 나중에 이삭이 나오는 걸 보면 이 계약이 완전히 끝나는 것이 아닌 걸로 이렇게 또 돼요. 이십구 절. 그러므로 그 아비멜렉은 가 아브라함에게 말하고 있다. 무엇이냐? 이 일곱 새끼 암양을 따로 세게 한 것이. 이유가 나올란가요? 저 정확히 나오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비멜렉의 일곱 마리 양을 계수하게 한 것은 이 언약을 행할 자가 아비멜렉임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이곳이 이곳이 하갈과 이스마엘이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약속을 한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거 기록은 안 나와 있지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브엘세바의 언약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부탁하는 내용이 담겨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추정하는 거예요. 그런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므로 이 언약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방으로 갈라지지만 어, 자신의 후손에 대한 대해 자신의 후손에 대해 여기 여기서 자신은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드러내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마, 마음이죠. 아버지의 마음. 뭐 여러분 뭐 아버지 이제 장가갈 나이가, 저도 아들이 하나 있긴 있지만 장가갈 나이가 됐는데 아버지가 부실해서 조금 거시가지만 음. 아무튼 그 이 아브라함을 보면 끝까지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